막 태어나면서
반자 새로 보는
어, 정말 이렇게 멀리까지 오셔가지고 감사드리고요. 어, 선수들 정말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올해 또 팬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그 가을 야구 경기 잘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
자, 바로 마지막으로 우리 팬투어 구호가 있습니다. 오키오키 오키나와 이겁니다. 자, 갑니다. 자, 전체 구호 시작! 오키오키 오키나와! 한 번 더 해볼까요? 한 번 더 이거. 오키오키 오키나와. 하나, 둘, 셋! 오키오키 오키나와! 감사합니다. 오키오키 오키나와 지금 출발합니다. 네, 우리 함께 해주세요. 오키오키 오키나와. 시작. 오키오키 오키나와. 중요한 점 오 초만 발사.
가장 처음 악수를 할 사람은
김광수 코치를 구성 코치.
멋있어, 멋있어.
자, 시작. 오키오키 오키나와.
단장님과 함께한 레크레, 레크레이션도 재밌었고, 그리고 선수들과 함께하는 만찬도 재밌었습니다.
저 정근우 선수 바로 옆에서 밥 먹었거든요. 정근우 선수랑 김경언 선수랑 송근호 선수랑 밥을 같이 먹었어요. 경기도 정말 소수 인원인데 꽉 차도록 응원하는 그런 게 진짜 너무 매력인 것 같아요.
김경언 선수가 뭐라고 했어요?
김경언 선수요? 양현종이 그러시던데.
누구한테?
저한테 그랬어요.
그리고 알바도 가요. 취직을 해서 많이 많이 또 다시 오겠습니다.
꼭 정말 싶습니다.
내년에도 이런 프로그램 있으면 혼자 오지 않고 친구와 같이 꼭 오겠습니다.
어, 한화이글스 화이팅!